네, 종목 집중 분석, 네, 두산퓨얼셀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분석한 사람은 여기 나와 있는, 화면에 나와 있는 사람이고요. 네, 강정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 책을 쓴 저자이기도 하고요. 내가, 어, 제가 이 책을 쓴 저자로서 네, 종가 공략주 포트 운영 공개 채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니까 많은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들어오는 방법 잠깐 소개할까요? 네, 스마트폰 유튜브 레드시그널 검색하시면 우측 상단에 정보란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바로 네, 화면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고요. 네, 피씨에서는 유튜브 레드시그널 검색하시면 우측 상단에 강정원의 종가공략주 무료 독방이 있습니다. 이리로 들어오시면 네, 바로 이렇게 오픈되어 있으니까 많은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분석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네, 꼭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분석 들어가죠. 네, 두산퓨얼셀 뭐하는 회사인지는 알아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네, 연료 전지 시장에 잠재적인 기회를 적기에 국내화하고 어, 미래성장 사업에 원활한 투자 유치를 위하여 네, 두산 연료전지 사업 부문을 인적 분할하여 이천십구 년 시월에 설립된 회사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한마디로 발전용 연료전지 사업을 단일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고, 네, 발전소에 대한 장기 유지보수 서비스 제공과 이런 관련된 연료전지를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사업 모델을 개발 중에 있는 그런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연료전지는 여러 가지 전지가 있는데 뭐 인산형 연료전지, 뭐 고분자 전해질 연료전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하지만 두산 음, 퓨얼셀은 인산형 연료전지를 사용합니다. 단일 어, 사업을 하고 있고 어, 이천십구 년 기준 시장 점유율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독보적 기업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나와 있죠. 화면에 두산퓨얼셀. 자, 인산형 연료전지는 뭐냐? 네, 가까운 장래에 실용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어, 인산형 연료전지는 이 천연가스, 나프타, 이런 석유, 액화, 석탄가스와 같은, 어, 화석연료나 이런 메탄올 등의 연-, 등의 연료를 뭐 개질기를 통해서, 어, 수소를 발생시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뭐 인산은 가격이 저렴하고 또 매장량이 많아서, 어, 지난 육십 년대부터 미국이 개발을 했었고 가장 먼저 상용화된 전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군사용과 전기 자동차, 전기 사업용 등으로 사용되고 있어서 아, 아주 좀 크게 부각되는 그런 연료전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산퓨얼셀이 왜 이렇게 이슈가 됐는지 보겠습니다. 네, 구월 사일 장 마감 후에 유상증자를 발표했습니다. 삼천사백이십억 규모입니다. 천만 주. 네, 주주 배정 후에 실권주가 일반 공모 방식으로 나오는 방식이죠. 네, 주주 배정.
주주한테 먼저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당 약 영 점 일삼 주 배정을 하는데, 음, 구월 사일 종가, 어, 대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삼만 사천이백 원에 네, 주주 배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실권주가 나온다면 네, 일반 공모에서 유상증자를 결정한다라고, 어, 나와 있고요. 자, 그런데 보통 유상증자는 악재죠. 왜 악재냐? 네, 새로 발행된 주식으로 인해서 주가가 희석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주가로는 악재로 작용이 되는데, 보통 이제, 어, 호재로 작용되는 경우가 오늘 두산퓨얼셀 같은 종목입니다. 네, 성장 잠재력이 큰 회사고 또 사업 투자를 위한 자금 조달 성격이 크기 때문에 시장에서 호재로 작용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원인은 뭐냐? 그린뉴딜과 신사업 기대감. 네, 국내 발전용 연료전지 업체 일 위 업체라는 거죠. 네, 수소 충전소용 연료전지 이런 수소 관련 사업 진출 계획을 발표하면서 두산퓨얼셀에 대한 네, 긍정적인 모습으로 작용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기업이 새로 주식을 발행했을 때 기존 주주에게 현금을 받고 주식을 주면 되는 거니까 이 유상증자 성공 시에 뭐 이자, 원금 상환 이런 부담 없는 거죠. 따라서 자금 마련을 쉽게 할 수 있어서 기업에서 선호, 기업에서 선호하는 그런 자금 확보 수단이기도 한데, 이 부분이 호재로 작용되면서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바로 이 부분이죠. 투자 리스크가 해소됐다. 뭐 자금 조달 두산그룹이 좀 어렵죠. 따라서 이자 비용 감축과 재무 비율 개선이 예상이 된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그렇다면 추가 상승 여력은 있을까? 자, 먼저 이 회사의 주가를 좀 봐야 되겠습니다. 미래산업 관련 기대로 주가 선반영 측면이 현 주가는 있습니다. 주가가 선반영됐다는 측면이죠. 또한 어, 업황 회복 필요성도 좀 대두, 대두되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종가 구월 칠일 종가 기준 오만 구천삼백 원이면 이천이십일 년 실적 기준 피이알 백삼십 배 수준입니다. 사실상 아, 주가는 많이 그 성장성을 반영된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예, 두산퓨얼셀의 연료전지 사업 가치는 당초 이조 삼천억을 예상했는데 현 시가총액은 삼조가 넘었습니다. 삼조 삼천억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어, 추가 상승에 대한 부담은 좀 없지 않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최대 경쟁자 블룸 에스케이퓨얼셀, 이 회사는 뭐냐면 음, 에스케이건설과 블룸에너지의 합작법인입니다. 이 활동이 본격화되면서 에스케이퓨얼셀 성장과 함께 점유율 칠십 퍼센트가 좀 하락될 가능성이 많다. 이 부분은 좀, 음, 두산퓨얼셀의 악재가 될 수 있는 그런 모습도 네, 보여집니다. 따라서 하지만 이번에 그 금번 증자를 통해서 이 선제적인 투자를 했고 그동안 쌓인 트랙 레코드 이런 부분과 또 고체연료 어, 산업 관련된 이런 신규 진출을 앞세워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어, 점유율은 중기적으로 유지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일단 현 주가 수준은 충분히 반영됐다. 하지만 다양한 수소 관련 사-, 신규 사업을 진출하면서 중장기 추가 상승 여력은 유효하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표를 볼까요? <clears throat> 네, 표를 보면 이 발전용 수소연료전지 이천이십일 년 생산공장 착공으로 나와 있고, 또한 고효율, 아, flexible 이 고효율 전지 관련 된 사업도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긍정적인 모습, 또 수소 충전소 보급, 수소 연료전지 선박, 뭐 여러 가지 이제 사, 사업, 신규 사업 계획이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긍정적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출도 어, 올해 대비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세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뭐 중장기적으로는 좀 유효한 아, 주가 상승의 촉매제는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주가 상승 여력, 현 주가 수준 보면 일단 우리가 주가는 어, 향후 먼 미래를 보지는 않으니까 시장의 현재 측면을 본다면 <clears throat> 네, 올 실적, 내년 실적 기준에서 피이알 삼백, 네, 백삼십 배 정도 되죠. 네, 그렇다면 최근 단기간 오늘, 어, 유상증자 이천, 어, 구월 사일 발표 이후에 가격 제한폭까지 올랐습니다만 일단 기관 외국인 수급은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차트를 잠깐 보도록 할까요? 네, 차트를 보면 네, 오늘 오만 구천 원까지 찍었습니다. 뭐 워낙 그 주가가 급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네, 비교할 수 있는 이평선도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강한 상승 이후에 주가 상승 여력이 될 수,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만 원을 기점으로 해서 조정을 받는다면 단기 접근은 가능하되 이 가격대 이탈하면 일단은 네, 관망을 하면서 주가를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려면 일단은 오만 원대의 지지 여부를 좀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는 전략 필요하고, 어, 지금 현재 중장기로 보기에는 좀 그렇고 네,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전략으로 네, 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소 여러분들이 원하는 valuation을 좀 산정이 어렵다. 하지만 음, 기술적으로 오만 원대만 지지한다면 단기적인 상승을 염두하고 네, 트레이딩 전략으로 가시는 전략 네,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두산퓨얼셀에 대해서 이 회사의 주, 주가 상승 모멘텀, 최근에 어, 신사업 성장성과 그린 뉴딜 관련된 수혜주로 부각되는 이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valuation은 접근하기 어렵다. 다만 오만 원을 지지선으로 해서 단기 트레이딩 전략으로 가능하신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두산퓨얼셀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고요. 지금까지 레드시그널의 강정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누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